을목일간 일주인데, 조금 특이하죠? <laughs> 그러니까 일단 팔자가 특이하면 일단은 그냥 특이한 인생을 산다 이렇게 보시면 돼. <laughs> <laughs> 이 팔자의 주인공은 그렇죠? 제가 오랫동안 잘 아는 갑진생이니까 그렇죠? 좀 나이가 좀 되잖아요, 그렇죠? 여기에서 <clears throat> 일단 오늘 공부할 내용은 이 시지의 이 묘목에 대한 겁니다. 묘목. 묘목. 그럼 이제 을목일간이잖아요. 을목일간인데 일단 항상 팔자의 단서, 실마리를 우선은 월지하고 일간의 관계성에서부터 한번 일단 살펴나간다. 이게 뭐 다는 아니지만 일단은 이렇게 집도의가 이렇게 뭐 이렇게 수술을 할 때 어디부터 메스를 댈 건가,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그렇죠? 그럼 이제 3월에 진월에 을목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진월은 이렇게 이제 한창 그 인묘에서 싹이 터서, 그렇죠? 가지가 나서 4, 5월로 확 이렇게 펼치려고 하는. 그러니까 사실 진월이 그 진술축미토 중에서는 가장 풍성해요. 진월이 토를 만약에 쓴다라고 하면 긍정적입니다. 생기도 있고, 그렇죠? 생기도 있고, 이렇게 한창 해가 떠오르는 때고, 만물이 이렇게 약동하는, 이러한 시공간이고 하기 때문에 긍정적이다. 또 을목, 그러니까 일간 입장에서는 진월이, 그렇죠? 진월이 일간이 이렇게 땅을 내려야 되는, 그리고 진중에는 지장간으로 을목도 있고 계수도 있고 무토가 있고, 그러니까 그냥 갑을목 일간 입장에 놓고 보면 어쨌든 진월의 갑을목 일간은 환경이 괜찮은 겁니다.
특히 을목 같은 경우는 본인이 주도적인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즉 진토라고 하는 터전이나 토대를 바탕으로 해서 을목이 이렇게 좀 착근을 할 수 있는, 착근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시공간이다, 시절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건데, 이제 진중에서는 그쵸? 진중에서는 을목이 그쵸? 을목이 이렇게 갑목으로 또 진중의 무토가 무토로, 그쵸? 무토로. 그리고 진중의 무토는 기토로. 항상 이렇게 지지는 진술축미는 토가 4개잖아요, 그쵸? 크게 이렇게 크게 보면 음양으로 나눠지고 음토 양토로도 나눠지는데, 그냥 우리 십성의 생극으로 보면 정재잖아요, 그렇죠? 정재. 예. 정재는 이제 바른 재물이고, 알뜰한 재물이고, 그렇죠? 뭔가 이렇게 단계나 과정을 거치는 재물이고, 편재와 다르게, 예, 현실적인 거고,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이게 술월의 재물하고 또 다르죠. 술은 술 중에 신금이 있어가지고 항상 칠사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메마른 토가 되는데, 이왕의 정재월일 거라고 하면 무술보다는 무진이 훨씬 목일간들한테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격의 입장으로 보면 이제 두 가지인데, 이 본기 중심으로 할 거냐. 이게 원래 재격이잖아요, 그렇죠? 재월이니까 재격에 진중에 무토가 났으니까, 그렇죠? 근데 진중에 또 을목이 나서 갑목으로, 그렇죠? 항상 진술중에는 잡기가 돼가지고 뭔가 그 음양의 기와 질적인 에너지를 그대로 격으로 취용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진중에 기토도 올라갔고, 그렇죠? 올라가서 이렇게 이제 갑목이, 그러면 천간은 천간끼리 일단 생극을 한번 붙여보는 거예요. 생극을 붙여보면 이 갑목이 일단은 목극토를 하니까, 진월의 본기가 갑목으로 올라가서 이게 재격이 될 수 있지만, 그렇죠? 재격이 되는데 진중에 갑목이 목극토를 하는 형국이니까 재를 일선의 격으로 취하지 않고 갑을 취한다는 거예요. 갑은 을에 비하면 겁재가 되는 거고, 그렇죠? 겁재가 되는 거고, 이 겁재가 그러니까 그냥 건록격이 되는 거지. 건록격. 그러니까 건록격에는 갈 길이 많아요. 건록이 그러니까 인성하고 비겁은 상신으로 취용을 하질 않고 식재관 중에서 취한다. 그러니까 신강신약을 떠나서, 신왕신약을 떠나서 일단 그냥 공식이다. 인수분해 공식하듯이. 그럼 건록이 잡히면 재성이나 식상이나 관성이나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렇게 놓고 여기까지 분석을 하고, 그렇죠? 분석을 하고 일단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 구조가 이렇게 을목하고 갑목, 시지의 묘목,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다 토단 말이야. 토. 그렇죠? 그러니까 일간한테는 정재든 편재든 재성이 되는데, 재성이라고 하는 거는 일간이 취해야 될 대상이 되는 거고, 이걸 취하는데 내가 어떤 방식으로 여하히 취하느냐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이미 내가 경작해야 될 전답과 어떤 추수해야 될 과수원의 곡식들이 아니면 과일들이 이렇게 내 주변에 사방에 포진하고 있는 형국인 거지. 예. 그런데 이거를 연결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연결할 수 있는 게. 예? 예. 연결할 수 있는 게, 그렇죠? 만약에 이러한 일간이, 그러니까 의도는 있지. 미중의 정화가 있어가지고 식상으로 해서 생재로 연결하는 구조를 갖거나, 아니면 재성으로 해서 이 많은 왕한 재성들을 관으로 수용을 해서 일간이 쓰거나, 응? 응. 그건 뭐예요? 이러한 관에, 그러니까 재성은 재주나 재능 뭐 이런 것도 되는 거죠, 그렇죠? 이런 거를 관을 통해 가지고 내가 쓰거나, 이건 조직 직장명이 되는 거지. 예. 아니면 식상으로 내가 그거를 직접 경작을 하거나, 이러면 내가 어떤 그 프리랜서적인, 내지는 어떤 내 어떤 재주 재능을 펼치는 이런 게 되는데, 딱 이렇게 목하고 토하고만 일단 십성의 생극적인 면으로 보면 이렇게 대치하고 있는 형국이다. 그 앞 시간의 사주, 앞 시간의 사주. 아, 맞다. 앞 시간의 사주 중에서 그 여러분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여기 제가 방아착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분은 방아착이 되신 분이에요. 뒤에 지금 하려고 하는 분은. 응? <laughs> 방아착이 되신 분인데 거기 보면 이제 수타니파타에 자녀나 아내에 대해서 그 여성분이면 남편에 대해서 애착하는 것은, 잘 보세요. 큰 대나무 가지들이 서로 뒤얽혀 있는 것과 같다. 어? 그러나 죽수는 위에 있는 대나무 가지, 얽혀있는 가지들도 시작은 죽순에서 했을 거란 말이지. 예. 그러나 죽순은 다른 가지에 달라붙지 않듯이, 뭐 이렇게 그 저 광야를 가고 있는 코뿔소에, 무소의 뿔처럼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코뿔소의 외뿔처럼 혼자서 가라, 뭐 이렇게 너무 집착하지 말고 이렇게 착심을 끊어버려라. 그러니까 그걸 빗대서 같은 대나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된 잎들은 서로 엉킬 수가 있는데, 엉길 수가 있는데, 시작점에 대해서는, 죽순은, 그러니까 본래 시작했던 그런 마음에서 독립적인, 개체적인, 주체적인 그런 부분에 마음을 갖되 이렇게 얽히지 말아라, 이제 이런 건데, 이 사람은 이게 지금 이 재성이, 그렇죠? 재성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 비겁들하고 재성하고 딱 이렇게 대치하고 있는 이런 형국인 거죠. 이런 원국에서. 물론 이렇게 미중의 정화나, 그러니까 없는 글자들 보면 항상 팔자를 볼 때 단순하고 성향적으로 이렇게 심플하게 볼 때는 있는 글자 없는 글자 찾는 거. 그러니까 없는 글자인데도 아예 천간지지에 지장간에도 없는 거. 근데 있기는 하는데 지장간에 있는 거. 이건 좀 구분해서. 근데 일단 원칙적으로는 없는 글자는, 그러니까 많은 글자는, 그렇죠? 많은 글자는 이게 무슨 초등학교 무슨 이렇게 산수하는 것 같은데, 아니 팔자를 어렵게 풀려고 하지 말고 많은 글자는 재성이 되는데, 그렇죠? 정재, 편재로 혼잡이 돼 있잖아요. 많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 말장난하기 좋아하는 사람, 뭐 다자는 무자다, 뭐 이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쨌든 그런 성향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이 남명한테는 이 재성을 그러니까 이성으로도 쓸 수 있는 거고 여자로도 쓸 수 있는 거고. 전 시간에 풀었던 전 시간에 어떤 명조가 있었냐면 이명조 있었죠. 예, 젊은 사람. 그렇죠? 여기에 이렇게 무진, 여기는 무진이 이쪽에 있네. 예, 예. 이런 경우는 지금 현재 이 주인공이 처한 상황이나 입장을 보면 이거는 완전히 정편재, 예? 예, 편재로만 되어 있네. 예, 그러니까 이 이성으로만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내 어떤 활동 무대, 응? 응. 활동 무대, 활동 공간, 뭐 이런 걸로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형태로, 그렇죠? 그러니까 이성으로도 쓸 수 있고 그런 형태로도 쓸 수가 있다. 그러면서 이렇게 재성이 일단은 뚜렷하게 두드러져 나와 있다. 이렇게 재성이 어느 한쪽이 one side하게 나가 있고요. 이렇게 인성이 지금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 일단 재성이 많으면 인성이 다치는 거거든. 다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진중의 무게가 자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그 무토, 무진토 안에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이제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다 이렇게 육친의 덕이, 특히 그 부모의 덕이 많다라고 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응? 응. 이렇게 이게 재성이 강하다라고 해서 있는 게 아니라 강한데 원국에서 긍정적인 길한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거지. 그리고 드러나 있지는 않지만 인성이 이렇게 암장돼 있다 그러지. 예, 장간에 암장이 돼 있고 또 무인성의 역할을 하고 있게 하기 때문에 그런 흔히 말할 때 이제 잘할 때의 어떤 인성, 모친의 직접적인 어떤 후원이라든지 케어, 이런 부분은 좀 약할 수 있다. 이럴 때 이제 초년대운이 이렇게 그 재성운으로 들거나 하면 더 약해지는 건 인성이니까, 그죠? 모친하고의 어떤 그 인연줄이 조금 짧거나 이런 현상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이제 그거는 이제 원국에서 육친을 따지는 거고, 이렇게 다자는 이렇게 재성이 되는 거고, 무자는 무자가 많아요, 그렇죠? 무자가 이렇게 식상이 없고, 그렇죠? 식상이 없고, 그리고 이렇게 관성이 없고, 그렇죠? 관성이 없고 인성이 없어요. 인성이 없어요. 물론 중년에 보면 중년에 20, 30년 대운이 관인운으로 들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없는 에너지들이 이렇게 있었고, 초년에 식상운이 들었고, 말년에 이렇게 식상운이 들어오는. 그러니까 뭔가 이제 원국에서 이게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인 거고, 안 되는 상황인 거고, 이렇게 그냥 딱 이렇게 대립을 하고 있는 이런 구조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어쨌든 이 지금 을목일간 입장에서는 이 많은 재성들을 어쨌든 내가 핸들링을 하고 취해야 되는 구조인데, 방법을 어떻게 여하이 할 거냐라는 거지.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이 구조에서 보면 이제 천간의 요 갑목하고 지지의 이 묘목이라는 거예요. 이 묘목은 일간하고 묘미해서 반합국, 반국을 이루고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 미는 어쨌든 이렇게 이 많은 경작지들을 내가 경작할 수 있는 이 묘에 의해서, 묘에 동참을 해서 이렇게 힘을 보태는 그런 형국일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이 미의 동태가 묘한데 미가 편재로 놓여 있어서 감당하기 힘든 을목이 고지를 안고 있잖아요. 그렇죠? 힘든 역할인데 또 묘미로 이렇게 합을 해가지고 일간의 근을 이렇게 좀 강화시켜주는 그런 약간은 이중적인 그런 역할을 하죠. 요 구조가. 그대로 이 모습이 그런 배우자의 동태나 성향으로 놓인 자리가 그 모습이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그대로. 그러면서 이 묘가 을목 입장에서는 이거를 이제 지지로 오면 근의 역할을 하는데, 뿌리 역할을 하는데, 이 근이 이게 특징점이 있어요. 특징점이 뭐냐면 이 을목이 앞에 있는 이 무토를 양인이니까, 그죠? 힘을 받아서 내가 이거를 극을 해가지고 내 정재야라고 이렇게 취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어요. 있는데 이걸 물상으로 보면 을목이 무토를 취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정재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럴 때는 갑목의 힘이 필요하다. 이거를 등라, 반갑, 하고라 그래. 예. 우리가 등라계갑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을목이 덩쿨이 갑목 낙락장송에 기대어 가지고 무토에 뿌리를 내리는 형국인 거야. 그래 이럴 때는 갑목이 이렇게 사회궁에 있는, 연주에 있는, 연간에 있는, 그죠? 내 존장도 되고 형도 될 수 있고 윗사람도 될 수 있고 그런 존재가 이건 쟁제의 대상이 아니라 힘을 나한테 줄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구조는 긍정적일 수 있다. 이 구조는. 그래서 이 구조가 만약에 없다라고 하면 이 을목이 잘 썼을 때를, 이게 원래 을목은 무토든 기토든 목이니까 토하고는 친해요. 갑목도 마찬가지고. 왜? 물상으로 보면 그 터전이 되고 토양이 되고 뿌리를 내리고 착근을 하는 형국이니까. 근데 단지 을목은 뿌리 내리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갑목의 도움이 필요한 거고, 그거를 등라반갑 하고라 하고, 이걸 바로 취하려고 할 때는 이건 재성이 된다라기보다는 이걸 선화명병이라 그래. 예.
그러니까 이렇게 그 예쁜 꽃을 이렇게 도자기에, 화병에 이렇게 새기는 그런 형국. 그러니까 어떤 예술성이나 재능이나 이런 걸로 쓰일 수가 있어요. 이건 무토는 고산이잖아요. 고산. 무토는 딱딱한 산, 높은 산, 고산이잖아. 을목은 이렇게 화초고 난초고 꽃이고 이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고산에 핀 꽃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귀하지. 그 꽃이 피면 귀한 거예요. 귀한 건데 제가 거기 에델바이스라고 <laughs> 표현했는데 딱 에델바이스 모습인 거야. 귀하긴 한데 이게 여명 있을 때는 외로운 꽃이 돼. 아니 이거는 화단에 핀 꽃이거든요. 응? 양토배와 양토육목, 응? 일기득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길이야. 그냥 길. 기토는 길, 낮은 땅, 전원, 옥답. 여기에 피어있는 가꿔진 화단에 핀 꽃이니까 오는 사람 가는 사람이 이뻐라 이뻐라 하고 관심도 갖고 이러잖아요. 그렇죠? 외로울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내 재주 재능, 그러니까 꼭 식상만 재주 재능이 아니라 재기라고 얘기를 하지. 재예라고도 얘기하고 약간 예술적인 기교적인 게 더 들어가가지고 이런 거를 을목이 이 무토에서, 무토라는 것은 높은 곳, 그 어떤 무대, 예? 예, 무대 또 이렇게 강단, 이게 선생의 상도 있어요. 팔자에 무토가 있는 사람들이, 예, 지지에 술토나 진토에, 술토가 더 무토가 더 강한데 이런 거 있는 사람들이 뭔가 이렇게 남 앞에 서서 뭔가를 이렇게 그 전개하는, 펼치는, 물론 뭐 이렇게 그렇지 않은 다른 방법도 할 수 있지만 전통적으로 우리가 뭐 이렇게 가르치는 또 뭘 이렇게 가이드하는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 어때요? 이렇게 드러내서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현상들이, 예, 그런 어떤 에너지가 이렇게 있어요. 있는. 그러니까 요 관계가 그런 거죠. 요 관계. 예. 요 관계도 괜찮아요. 비교적. 비교적 괜찮을 수 있는데, 요는 뭐냐면, 이 지금 을목 입장에서 보면, 을목이 이게 팔자가 다 나이기도 하고, 나라는 거는 이거를 나를 체로 보는 거예요. 체. 예. 나를 체로 보면 나 아닌 모든 것들은 객이 되는 거지. 객. 객. 예? 그러니까 내가 주가 되면, 주체가 되면, 응? 나머지는 객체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나 아닌 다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응? 나는 내가 미토라고 하는 화원의 을미백호로 이렇게, 예, 그 사막의 선인장 형태로 놓여 있단 말이에요. 근데 다 이렇게 보면, 다 보면 여기는 이 나도 내가 이렇게 진토를 보고 있는데 여기야말로 진짜 겁재가 이 그 진토라고 하는 땅 위에 딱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진중의 을목, 진중의 을목, 미중의 을목, 묘가 뒤집어 쓰고 있는 기토. 이렇게도 보고 이렇게도 같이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이거는 내 쪽이잖아. 맞죠? 맞잖아요, 그렇죠? 내 쪽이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나누면. 근데 이렇게 할 때는 도움을 줬던 이 갑목이, 이거 내 거라고, 아니, 내 몸에서 나왔으니까 내 거지. 에? 내 몸에 가서 내가 내 건데, 내 거라고는 소유권이 강하게 있는데, 이 기토는 누구랑? 겁재랑. 그러니까 이 구조도 가만히 보면 어때요? 요 글자하고 요 글자가, 요 글자하고 요 글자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글자가 예를 들어서 식상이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현실적인 우리가 흔히 세상에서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이런 구조같이, 이런 구조같이. 예. 예. 이 사람은 사업했던 사람이거든요. 여기도 비슷하죠, 그렇죠? 응? 응. 또 한 사람은 예전에 다 풀었는데 여러분들 다 기억 못 하실 거예요. 예. 여기도 을미 있고 기묘 있잖아요, 그렇죠? 예, 요런 사람. 여기는 직장 생활하는 사람이고, 여기는 사업하는 사람이고, 사업을 했던 사람이고. 근데 요 일시의 구조가 비슷하잖아요, 그렇죠? 비슷한데 여기는 이제 운으로 보면 인묘진 사오미 해가지고 꼭 팔자에서 필요한 그런 에너지들이, 예? 이렇게 이제 운으로 흘렀단 말이에요. 운으로. 근데 여기는 원국에 아예 그러한 이러한 식상이나 관성이나 인성이 없는 상태에서 놓여진 겁재의 동태들이 어때요? 득이 됐다가도 또 내지는 내 재물이 산실되고 손실되는, 그렇죠? 항상 모든 자리들이 다 비겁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재성이 위아래로 있는데 다 거기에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비겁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극과 극은 통한다고 약간 공익성 인자예요. 그러니까 이런 인자를 가지고 그러니까 세상의 재물을 희롱을 해서 자선사업이나 복지사업을 한다든지 딱 그런 구조지. 근데 이 구조가 내 뱃속만 차리려고 하면 결국은 어때요?
남의 뱃속으로 다 떠나가는. 만약에 이런 사람이 사업을 한다 라고 하면 일개는 어때요? 내가 편재를 깔고 있고 이런 겁재도 있고 하니까 일정 부분은 그게 취해질 수가 있는 거지. 근데 결론은 누구다? 안에 도사리고 있는 이런 겁재들이. 아니 이거 뭐 이 걸록, 을목 같은 걸록이라고 보면 안 돼. 이런 거. 내 자리 아닌 자리에 있으면 비견도 겁재예요. 어? 비견도. 그렇게 재물을 어때요? 다투는 구조다. 다투는 구조. 그렇죠? 그나마 이제 요 지금 묘시가 좀 특이한데, 예. 만약에 여기가 이제 묘시가 아니고, 처음에는 본인이 이제 경진시로 알았다라는 거예요. 아, 이 사람 배경 설명을 해주면, 저보다 한 학번 낮은 친구인데, 대학교 1학년, 2학년 때부터 알았으니까 얼마나 오랫동안 알은 거예요. 그동안.